다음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 명탐정 장난감 황제. 안녕하세요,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 오늘은 어떤 사건인지 사건 바로 바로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자, 브라키오 Emperor 무려 이십 퍼센트라는 사건이에요. 지금 사건 열어 출동합니다. 사건 열어 go go. 자, 보면 여기 어, 큐브 아몬나이트도 있네요. 라이더킹도 있고 애니멀킹도 있고 라이더킹도 있는데요. 얼마 전에 나왔던 신제품이었던 브라키오 Emperor를 칠만 칠천육백, 칠만 칠천 원에 육만 천육백 원으로 이월 십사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에 판매하고 있어요. 아, 여기 많이 있네요. 한 개 있네, 이런. 그래서 이것을 어디 가면 살 수 있을까요? 바로 롯데마트 신갈점이에요. 이곳에 와보시고요. 다음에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 열어서 출동합니다. 사건 열어 고고!